철원에서 30년, 해운대 달맞이 한의원에서 15년, 도합 45년 했어요. 부산에서만. 아버지가 철원에 있을 때 대장암으로 입원을 했어요, 병원에. 그래가지고 병원에서 한 달 만에 돌아가셨거든, 대장암으로. 그래 한의원에 있어서 그때부터 암 연구를 엄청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일반 환자보다는 난치병 치료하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. 딴 사람은 못 고친다는데 자기가 고쳐내면 굉장히 보람이 있어요. 그거 참 재밌더라고. 그래서 난치병이 오면은 될 수 있으면 내가 붙잡고 밤새도록 연구하고, 그리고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고쳐냈을 때 그 기쁨은 내 혼자 느끼는 기쁨이지만은 아주 뭐하고도 받고 싶지 않은 그 즐거움이 있어요. 그래서 난치병에 주로 신경을 많이 썼어요. 난치병을 치료하려 하다 보면은 장기가 들어가면 난치병은 잘 안 나요. 그러면은 그 도시에서는 여러 가지 그 제약이 많아요. 이제 편리한 것만 좋고 편한 것만 좋고 이러면 그래서 조금 힘이 들더라도 재래식으로 옛날 하던 방식으로 그만큼 오염 덜 된 데서 모든 그 진행을 하면은 병이 더 잘 낫는다. 그걸 믿기 때문에 그걸 한번 쫓아보려고 온 겁니다. 그 주로 난치병 위주로 가까이 있는 잘 안 하는 사람들 그거 위주로 내가 그 임상 45년 동안 힘을 기울였으니까 그게 좀 발달됐으니까 그 사람들 위주로 고쳐주고 싶고, 깊은 산속이거든요. 이제 길도 나 있고 이래서 뭐 차가 쉽게 올 수는 있지만 그 깊은 산속은 깊은 산속인데 이까지 찾아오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한다는 그거밖에 없습니다. 뭐. 어려운 병들이 참 많아요. 안 낫는 병들이, 특히 자가면역질환 이런 거 안 낫는 거 많은데 정성을 들이고 이러면은 그것도 다 고칠 수 있습니다.